새로운 시련. 이에 사탄은 주님 앞에서 물러나와 욥을 발바닥에서 머리 꼭대기까지 고약한 부스럼으로 쳤다. 욥은 질그릇 조각으로 제 몸을 긁으며 잿더미 속에 앉아 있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아직도 당신의 그 흠없는 마음을 굳게 지키려 하나요? 하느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려요. 그러자 욥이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미련한 여자들처럼 말하는구려. 우리가 하느님에게서 좋은 것을 받는다면 나쁜 것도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소? 이 모든 일을 당하고도 욥은 제 입술로 죄를 짓지 않았다. 하느님께 호소함. 그렇지만 나라면 하느님께 호소하고 내 일을 하느님께 맡겨드리겠네. 그분은 헤아릴 수 없는 위협을, 셀 수 없는 기적을 이루시는 분, 땅에 비를 내리시고 들에 물을 보내시는 분, 비천한 이들을 높은 곳에 올려놓으시니 슬퍼하는 이들이 큰 행복을 얻는다네. 그분께서 교활한 자들의 계획을 꺾으시니 그들의 손이 성공을 거두지 못하고 그분께서 슬기롭다는 자들을 그들의 꾀에 붙잡으시니 간사한 자들의 의도가 좌절된다네. 그들은 낮에도 어둠에 부딪히고 한낮에도 밤중인 양 더듬거린다네. 그러나 그분께서는 칼에서, 저들의 입에서, 강한 자의 손에서 가나, 가난한 이를 구하신다네. 그래서 약한 이에게 희망이 주어지고 불의는 제 입을 다물게 된다네. 여보게, 하느님께서 꾸짖으시는 이는 얼마나 행복한가? 전능하신 분의 훈계를 물리치지 말게나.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실 은혜. 그분께서는 아프게 하시지만 상처를 싸매 주시고 때리시지만 손수 치유해 주신다네. 그분께서 여섯 가지 곤경에서 자네를 건져내시니 일곱 번째에는 악이 자네를 건드리지 못할 것이네.
기근 때 죽음에서 전쟁 때 칼에서 자네를 구하실 것이네. 자네는 혀의 채찍에서 보호를 받고 멸망이 닥친다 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네. 또 멸망과 굶주림을 비웃고 야수도 두렵지 않을 것이네. 자네는 들판의 돌멩이들과 계약을 맺고 들짐승은 자네와 화평을 이룰 것이네. 그러면 자네 천막이 평화로움을 알게 되고 자네 목장을 살펴보아도 탈이 없을 것이네. 또한 알게 될 것이네. 자네 자녀들이 많음을, 자네 후손들이 땅의 풀과 같음을. 그런 다음 자네는 제철이 되어 곡식단이 쌓이듯 수명을 다하고 무덤에 들어갈 것이네. 여보게, 이것이 우리가 밝혀낸 것으로 사실이 그러하니 자네도 귀담아 듣고 알아두게나. 행복의 약속. 보게나, 하느님께서는 흠없는 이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잡아주지 않으신다네. 그분께서는 여전히 자네 입을 웃음으로 자네 입술을 환호로 채워주실 것이네. 자네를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로 옷 입고 악인들의 천막은 간 곳 없이 될 것이네.